코로나십구로 문화 공연이 거의 사라졌는데요. 우울한 시민들을 위로하는 일명 베란다 콘서트가 세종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특히 시민들 스스로 프로그램을 짜고 또 재능 기부를 통해 만든 것이어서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강진원 기자가 소개합니다.
세종시 한 아파트 단지 한가운데 광장. 곱게 차려입은 세종시 어린이 합창단의 예쁜 화음이 단지 곳곳에 울려 퍼져나갑니다. 아이들의 선율과 작은 퍼포먼스부터 트로트, 재즈까지 아름다운 공연이 함께한 날. 주민들은 삼삼오오 나와 노래를 듣고 베란다에서는 태극기를 걸고 또 손을 흔들며 한여름밤의 아파트는 하나가 됐습니다.
입주민들께서 밖에도 못 나가고 운동시설도 다 닫힌 상태에서 이 콘서트를 열게 된 것을 너무 흥분하고 어, 즐겁게 받아들이고 계십니다.
베란다 콘서트는 무대만 준비했을 뿐 기존 공연과 달리 관객과 직접 마주하지 않고 창문을 통해서 즐기는 공연으로 꾸며졌습니다. 세종시 십여 개 시민단체가 나서 시민들의 자발적인 재능 기부로 출연진을 꾸렸고 그 결과 세종예고 등 지역의 실력 있는 아티스트들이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찾아가는 공연에 동참했습니다. 주민들도 고사리 손으로 만든 코로나십구 극복 포스터와 응원 현수막을 대걸어 무대 출연진에 화답했습니다.
코로나는 결국 우리 시민들의 힘으로 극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베란다 콘서트를 통해서 우리 힘내자 하는 의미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민 모두를 위한 작지만 큰 선물, 베란다 콘서트는 다음 달 십구일까지 매주 수요일 일곱 차례 진행될 예정입니다. 티제이비 강진원입니다.